여러분이 받아보신 대로 제25집 25년째 25살의 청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을 받게 되시는 분들은 제23회 수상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함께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 애국가를 지으셨는데 그 애국가를 4절까지 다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짚신문학계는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애국가를 꼬박꼬박 4절까지 다 부릅니다. 국민된 도리로서 마땅히 불러야 함에도 불구하고 웬간하 그 밖의 노래는 3, 4절 길다 말하지 아니하고 잘 부르면서 지나라 애국가는 기니 짧으니 1절만 불러치우니 언제는 생략해버리는 이런 국민정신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남북통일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의 게티즈버그 전몰장병 참배식에서 아브라함 16대 미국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치, 이게 바로 민주주의 정치라고 했습니다. 국민이 주인입니다. 국민이 이렇게 나약하고 함께 동조하고 썩어빠지고 이렇게 되겠습니까? 짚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짚신 정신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짚신을 신고 논밭을 메고 농사를 짓고 중국 오랑캐, 일본 바다 오랑캐 쳐들어오면 활과 창으로 조국 방패가 돼서 나라를 건졌습니다. 짚신정신이 투철한 국민정신으로 바야흐로 한국정신이 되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의 조상에 빛난 그런 정신을 가슴에 이어받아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돌돌 한데 뭉쳐서 조국이 속히 자유 평화 통일이 되고, 또 우리 문인들은 한 줄 한 줄 한자 한자 생명이 있는 자기 온 생명과 정신을 다 가다듬은 창작을 해서 나라와 결연을 빛내는 그러한 문인들이 되어야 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나라의 중앙 지방 할 것 없이 많은 문학단체가 있습니다. 많은 회장이 있습니다. 많은 임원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괜찮습니다. 모두가 엄청나게들 잘났습니다. 우리 짚신은 수다를 떠는 그런 문학회가 아닙니다. 조용히 짚신정신, 또 이 자리에서 1999년 3월 1일 3.1절 80주년 맞이하면서 이렇게 창립된 우리 짚신문학회는 한글사랑, 나라사랑, 짚신사랑, 애국가사랑, 성기정신 이런 마음으로 글을 써가고 있고, 오늘 받은 이것도 420페이지 무겁게 책을 만들었는데 우리 회원만의 글이 아니고 훌륭한 분들의 글도 이렇게 고려도 못 드리는데 이렇게 봉사적으로 글을 주셔서 그게 글을 싣고 있습니다. 회원은 물론 싣습니다. 그러나 이 회장이 살아있는 한 아무나 글 갖다 싣지 않습니다. 실어야 할 사람의 글만 실어서 내가 교회 나가는데 은혜로운 짚신 문학지가 되도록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짚신 문학회는 수상자가 8명입니다. 부산에 있는 사람만 하나 못 오고 다 참여를 했습니다. 상을 짚신정신으로, 나라 겨레 사랑의 정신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 사랑의 정신으로 잘 이렇게 상을 받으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라 겨레를 빛내는 자신의 생의 역사가 되는 그런 알찬 알곡의 작품 활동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도 많이 축하해 주시고 가족들도 오시고 했는데 일단 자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짚신문학은 언제나 내가 튼튼한 옥돌에다 새겨가지고 옥돌로 이렇게 드립니다. 예. 옥과 같이 빛나는 글을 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늘 내가 말이 길다 하는데 여기서 그만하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회원은 생략하겠습니다. 예, 생략하고 외부에서 온 분들 내가 이렇게 봐서 보이는 분만 있는데, 중앙대학교 명예교수시고 평론활동을 하시는 이명재 교수님 오셨습니다. 예. 2021년도 평창에서 대한민국 문학제가 있을 때 가산 이효석의 글을 이렇게 평론을 해주신, 봉사해주신 이명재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그리고 한국문예작가회 회장으로서 활발하게 교장 출신, 문교부 장학관 출신 서병진 회장 시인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오늘 축사를 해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을 해주신 손해일 국제펜 한국본부 명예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손해일 이사장님은 우리 모임에 자주 축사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시간을 내줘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문인협회 이사장님, 김호원 이사장님 오시기로 돼 있었습니다. 아침에 내게 전화가 왔습니다. 꼭 가려고 했는데 뭐가 생겨가지고 못 가고 대단히 미안합니다. 부이사장님, 강정아 부이사장님이 가실 거라. 고맙습니다. 강 부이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강 부이사장님은 역어이시고 부산에서도 활동하고 서울에서도 활동하고 아주 크게 활동하는 그런 여성 인물이기 때문에 장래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수필계의 대단한 이제 원로로 해야 될까요? 예. 우리 국제펜 한국본부 현 부이사장 오경자 교회 권사님이십니다. 예. 오경자.
우리 수필 문단을 지도적으로 이끌고 가는 대수필가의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학단체 이끌어가기가 무척 힘이 드는데도
짜증나 진짜. 저기 앞에서 가리는
열심히 문학단체를 잘 빛나게 이끌고 가는 장현경 마영님 부부가 오셨습니다. 예, 장현경 회장님, 마영님 씨. 그리고 나도 명문 용문고등학교, 내가 다닐 때는 깡패 많은 강문고등학교, 지금은 용됐습니다. 용문고등학교. 왜 축구선수 황선홍이가 우리 용문 출신, 폴란드전에 중거리슛 멋지게 집어넣은 황선홍 국가대표 선수가 우리 용문 출신이고 지금 대한축구협회 감독으로 활동을 하는 그 용문 출신 나의 후배, 오늘 공로상 수상자 허만배 법무사님하고 동기동창 곽광택 우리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같이 늙어가느라고 머리가 허해졌습니다. 예. 그리고 기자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저 경남 함양, 함양 중에도 천안봉이 가장 가까운 산골 중에 산골 토끼하고 발맞추고 살던 그 함양 출신, 우리 함양 고향에 또 우리 함양을 향후에서 이렇게 회장이 또 꽃도 보냈는데 거기에 사무총장을 지낸 주간함양의 서울지사장 최원석 지사장 오셨습니다. 예, 해마다 오셔서 사진을 찍어가고 고향신문 주간함양에 크게 기사가 나고 있습니다. 종교신문으로 복음신문이 있습니다. 신동명 편집국장님 해마다 오셔서 크게 사진 찍어서 크게 보도해 주십니다. 신동명 편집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는 수상자들 가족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혹이나 빠졌다면 말씀해 주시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오시는 줄 알았어.
끝까지 남아서 수상자들에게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고, 우리 회원 중에 특별해서 소개를 드린다면 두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윤백중 박사님하고 최하경 선생님. 예, 그는 두 분은 같은 수필가시고 시인이기 때문에 소개를 합니다. 윤백중 최학용 선생님. 예. 최학용 선생님은 나하고 중앙교구에서 교편을 같이 잡은 동료 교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도와주시기에 감사드리고, 금년 1월 달에 너 정도 겸손해라 이래서 내 고관절을 이렇게 분질렀기 때문에 옆에 한 달 연휴에 코로나 때문에 도저히 면회가 안 되는데도 기어이 와서 나를 면회하신 두 부부입니다. 그래서 내가 휠체어 타고 내려와서 추위 속에서도 밑에 응접실에서 나를 만나고 격려하고 이렇게 가십니다. 그래서 많이 났습니다. 저는 지팡이 짚고 왔는데 오늘은 일부러 안 짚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신 여러분도 감사드리고, 우리 짚신문학회는 애국가 사절을 부르는 단체, 기도가 있는 단체, 하나님의 사랑받는 단체, 본단체는 주로 말글을 애국단체가 돼 있고, 이 자리에서 25년간 전국 국어농고등학생연합회 남녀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공로 수상자가 돼 있는 김슬옹 박사인데, 우리나라 훈민정음학에서는 제1인자로 대석학입니다. 오늘 강의가 바쁘고 해서 어제 우리 집에 왔길래 상이 이렇게 많은데 차 가져왔길래 아직 싣고 가라고 상을 아예 어제 줘서 가져갔는데, 오늘 상패는 받으러 와야 되는데 뭐 바쁜지 온다 간다 말도 없이 아직 소식이 없어요. 예, 곧 오거나 뭐 소식이 있거나 할 걸로 보는데, 여기에서 우리 말가글을 내가 지도해서 철도고등학교 다닐 때 지도했는데, 박사가 세 개입니다. 연세대학 박사, 상명대 박사, 동국대 박사, 다 국어학 박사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또 내가 밀어서 우리 한글학회 이사도 됐습니다. 나는 이사를 지낸 현재는 명예이사로 활동하고, 오늘 한글학회에서 이 한글 새 소식을 기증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시기 바랍니다. 다소 많은 책이 있겠지만 귀한 책입니다. 모두 잘 읽어보고 교회말로 은혜 많이 받기를 바라고, 바쁜 시간에 축사 격려사 하러 오신 우리 강경아 시님, 손해일 시님, 오경자 서비가 거듭 감사를 드리고 나의 인사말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